하나님, 오늘도 마음이 많이 복잡합니다. 내 어리석음으로 인해 내 일생이 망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내 마음이 이렇게 번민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 때문이기도 하지만 내 마음이 내 이해가 부족함 때문이기도 하겠지요. 아버지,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용납하라 하셨습니다. 모든 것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. 하나님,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제가 무엇이건데 제가 분별하고 판단하겠습니까? 모든 것은 아버지 뜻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또 결과도 날 줄 압니다. 주님, 모든 걸 주님께 전폭 맡기며 하나님 뜻대로 되어짐을 보겠습니다. 하나님, 저의 어리석음 때문에 제 인생이 불행해지지 않도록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하나님 인도함 따라 살 수 있는 믿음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 함께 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. 나에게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토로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